안녕하세요, 서나입니다. 야, 이거 왜 4로 바뀐 줄 알아?
왜?
그거 4주년 돼. 나 그래서 그거 유튜브 올렸어. 안녕하세요, 서나입니다.
얼굴
제가 오늘은 동생과 함께 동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바로 새로 나온 난투전 안기모띠.
공포 감염 했는데 진심 무서워요. 공포 감염도 한 판 할래?
아니.
왜?
서예들. 서블리들. 우리 서블리들은 그러지 않을 거야.
마젠가 세이.
빨리 와.
잠깐만. 어?
빨리 와.
어?
아,
어? 어? 왜 이래?
됐다. 빨랑 와, 진짜, 씨. 빨라 안 오면 죽는데.
그냥 나 캐릭터 바꿀 거야.
빨라 안 오면 죽는데. 왜 안 되냐?
기다려봐 좀.
화면 들어왔네. <gasps> 이걸 맞췄어?
아, 방송 받겠지. 아, 이거 몰라, 나갔다.
망월님 안녕하세요.
아빠빵. 어?
뭐지, 뭐야? 응? 응?
나 핸드폰이 이상해.
안녕하세요, 망월님. 아, 망월님 나가셨네. 괜찮아요. 저는 모르.
나, 아, 오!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?
아니, 빨리 와.
빠빠빠, 빠라바바바바. 방송 중지해.
야.
자, 장매포, 매포마스. 장매포, 매포,
나 왜 이래.
레알 밥도둑, 앙, 앙. 레알 밥도둑, 앙, 앙.
언제까지 기다려.
니 폰 좀 이상해.
그냥 정지시켜봐.
정지시키면 또 시간 오래 걸려.
형아가 화내. 얘 몰라. 그냥 다시 게임 그냥 지금 아, 저
어? 시켜버렸네. 괜찮아. 폰을 하면 되지. 니 어차피 안 되잖아.
그냥 한 판 하고 있어.
응.
딱 한 판이다. 진짜? 어? 어? 안 하냐고.
응. 너 죽어, 너 죽어, 너 죽어. 너 죽으라고. 너 죽어, 너 죽어. 오케이, 한 마리 죽였고. 너 죽어, 너 죽어, 너 정말로다가 빠도도, 정말로 빠도도, 빠도도, 빠도도.
붕붕이다.
원래 나 죽을 것 같아. 아! 안 돼. 안 돼. 이럴 수 없어.
응.
아이씨, 물폭탄, 내 물폭탄 내놔. 다시 먹어, 다시 먹어.
분노할 것 같아, 폭주.
야, 이거 개꿀인데. 아, 개꿀, 개꿀, 앙, 앙, 개꿀띠, 앙, 개꿀띠, 앙, 앙. 야, 저 일로 와, 너. 너 그냥 잣됐다. 이 새끼야. 너 잣됐다, 이 새끼야. 오케이. 먹어주시고, 한번 해주시고, 딱. 아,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아, 물풍. 아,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망했다, 망했어. 아, 저거. 물풍선. 아, 물풍선 안 나오네. 안녕, 아버지.
아니,
내가 제일 안 좋아하는 건데.
아니, 다 세팅하는데. 드라이버가 한 270이나 나가.
아빠한테
밥도둑 앙앙기.
소리 잠깐 꺼봐.
디.
왜